무슬림들이 먹는 음식을 할랄 푸드라고 합니다. 특별히 육류 같은 경우는 반드시 할랄 푸드를 먹어야 되는데 이슬람의 성직자인 이맘이 기도를 하고 죽인 도축한 고기들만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나라든지 무슬림이 들어가는 지역은 이 이맘들, 선교사들이 반드시 같이 들어가서 고기를 도축을 해야지만 그 지역에 있는 무슬림들이 육류를 섭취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음식에 관한 규례들은 무슬림뿐만 아니라 유대교라든지 또는 힌두교라든지 각 종교마다 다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유대인들의 식생활과 관련된 규례입니다. 11장에서, 레위기 11장에서 먹을 수 있는 것들, 동물이든 또는 곤충이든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이제 본문의 말씀은 이 17장에서는 먹을 수 있는 동물들, 짐승들을 먹을 때 사전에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먹기 전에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3절과 4절과 10절의 말씀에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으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지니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중에 무슨 피든지 먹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피를 먹는 그 사람에게는 내 얼굴을 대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육류를 먹기 전에 두 가지 일을 해야 된다라고 경고를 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무슨 짐승이든 그것을 먹기 위해 잡는 것이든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 잡는 것이든 먼저 그 모든, 특별히 그 피를, 그 제물의 피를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네 식사 예절 가운데에 어른과 같이 식사할 때는 항상 어른이 먼저 수저를 들고 한 입 드셔야지만 먹게 되는 것입니다. 그 어르신에 대한 식사를 하는 가장 윗어른, 웃어른에 대한 존중의 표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의 표를 해야 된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교훈을 하는 것입니다. 군대에서 식사할 때 종교를 가지고 있든 가지고 있지 않든 식사를 하기 전에 농부와 음식을 준비한 자들에게 감사의 인사, 감사의 마음을 묵념을 하고 군대에서는 식사를 하게 됩니다. 믿지 않는 자들도 식사를 하기에 앞서서 이 식사를 제공해 준 모든 손길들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표하는데요.
하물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에 대해 지금 내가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든 내가 먹는 것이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그 감사의 표를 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사의 기도를 하는 것이 단순히 그냥 요식행위, 5초, 10초 또는 짧게 그냥 기도하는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 이것에 대한 인정과 존중과 감사의 뜻으로 우리는 식사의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모든 이 육식, 육류를 하기에 앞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무엇이든 피체 또는 피, 짐승의 피나 또는 그 짐승의 피가 있는 채로 고기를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영양학적이나 또는 위생적인 관점에서 많은 학자들이 살펴보았지만 그것을 특별히 위생이나 영양학적인 관점에서 살펴보기보다는 피가 가지는 상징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9장 3절과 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홍수 이후에 노아에게 육식을 허락하시게 됩니다. 즉 홍수 이전에는 인간에게 육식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다 채식만 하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홍수 이후에 노아에게 육식을 허락하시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9장 3절과 4절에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채 먹지 말 것이니라. 레위기 본문에서 지금 하나님께서 채 또는 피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수천 년 전에, 수만 년 전에 노아에게 하나님께서는 육식을 하되 그 고기를 피채 먹지 말라라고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피채 먹지 말라는 것입니까? 피라고 하는 것은 곧 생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생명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죄를 지은 사람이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는 자신의 생명을 드려야 됩니다. 자신의 생명 대신에 짐승의, 동물의 생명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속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즉, 피라고 하는 것은 생명을 상징하는 것이고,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속죄를 받기 위한 은혜의 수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피라고 하는 것을 함부로 취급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의 욕망을 위해, 우리가 먹는 것을 위해 그 피를, 생명을 함부로 취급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인하여서 이 레위기에 이 율법과 규례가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더 이상 이 규례 때문에 우리가 해 먹는 선지국이라든지 또는 순대라든지 이런 채 먹는 것에 대해서 더 이상 이것이 우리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피는 여전히 하나님께 속죄함을 받기 위한 은혜의 수단이고 가장 귀하게 여겨야 한다라고 하는 그 정신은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귀하게 여긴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귀하게 여긴다는 것은 내가 그것을 마음대로 사용하지 않는다, 마음대로 함부로 그것을 취급하지 않는다는 것도 그것을 귀하게 여기는 것이지만 그것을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 그것을 사용해야 될 때 사용할 수 있는 것, 그것 또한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먹는 것, 우리가 마시는 것, 우리가 입고 우리가 누리고 있는, 우리가 오늘 하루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으로 기도하며 감사의 뜻을 표하고 감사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표하고 우리가 그것을 먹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바로 우리의 영혼에 우리의 죄를 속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귀하게 여기고 그 귀하신 주의 보혈을 우리가 잘 사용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때를 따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사용할 때 하나님께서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 감사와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시간 함께 이 찬양으로 찬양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